한번 땀 한번 딱 한 숟갈 먹고 조립식.
네, 꺼지네 지금.
어, 다리 꼈어, 다리 꼈어.
주꾸미 다리끼리 엮여 이렇게 엮이면 되세요.
오, 오, 오.
주꾸미 다리끼리 이렇게.
견고해.
오호.
견고해.
흔들림이 없네.
어쨌든 팁이니까 콩나물 하나 얹어야지.
아, 그냥 오리지널 쭈꾸미만 맛보겠다.
옙.
어, 더듬이.
오픈형.
아, 아 멋인 거지?
귀엽다.
용두동 주꾸미 한입만!
아, 쭈꾸미 노래, 쭈꾸미 노래, 쭈꾸미 노래.
이야.
난 쭈꾸미 있었죠. 난 쭈꾸미 있었죠. 난 쭈꾸미 있었죠.
어, 어. 야, 뭔가 바다의 포식자 느낌이었는데.
바닥에
고래, 수염 고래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날고래 잡아서.